안녕하세요. 대전 스포츠과학센터 트레이너 김범준 네, 이번 영상에서는 불가리안백 상체 트레이닝 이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박정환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불가리안백 Front Raise라는 동작입니다. 불가리안백 Front Raise는 일반적으로 바벨이나 덤벨을 이용해서도 가능하지만 이 Bulgarian bag을 사용해서 손목의 안정성이나 어깨 안정성을 같이 트레이닝 할 수 있으면서 동작 같은, 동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사이드 그립을 잡고 앞으로 들면 좀 더 강도가 더 높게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나 아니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bottom 그립을 잡고 그 상태로 앞으로 올려주면서 내리는 front raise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럼 다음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불가리안백 Shrug라는 동작입니다. Shrug라는 동작은 Bulgarian bag으로 실시하실 때는 이 옆에 사이드 그립을 잡으시고, 잡으실 땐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손바닥이 앞쪽이 아닌 손등 쪽이 앞쪽을 바라보면서 잡아주시고 살짝 안으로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말아준 상태에서 팔꿈치를 어깨 높이 아니면 턱까지 들어 올려주신다는 생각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럼 바로 마지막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동작은 불가리안백 Bent Over Row라는 동작입니다. Bent over row는 동작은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Bulgarian bag을 잡고 본인의 배꼽, 허벅지 위에 Bulgarian bag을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립은 손바닥이 앞쪽으로 향하게 사이드 그립을 잡아주신 후 일정하게 잡고 여기서 팔꿈치가 뒤로 나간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지금까지 불가리안백 상체 트레이닝 이 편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